일단 저는 백 퍼센트를 깰 때까지 그 게임을 계속 하긴 할 거예요. 아, 그 두 게임은 다 죽어요? 하긴 죽은 사람 찾으러 왔으니까 죽어야지. 패드로 했는데요. 이거 키보드로 하려고 그러면 엄청 고생할 것 같다. 어, 이거 진솔마음 추천해줬습니다. 선물은 아닙니다. 선물이나 후원은 아니고요. 추천해줬습니다. 전에 한번 해달라 그러셨었는데 내가 안 하다가 지금 했습니다. 엑스박스 원 패드였었고요. 엑스박스 원 패드는 룩시님이 저한테 선물해 주셨고, 예전에, 아주 옛날에. 요즘 게임할 때 잘 쓰고 있습니다. 난 애들 게임인 줄 알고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했는데 애들 게임이 아니네요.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네. 굉장히 어려워요. 내가 어려움을 해서 아마 그럴 거고요. 쉬움이나 보통으로 하는 분들은 아마 이것보다 어렵진 않, 이것만큼 어렵진 않겠죠. 그럭저럭 그냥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세이브 포인트가 한정돼 있어요. 이게 우리가 직접 세이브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예를 들면 세이브 슬롯을 다 하는데 그 세이브 슬롯을 쓸 수 있는 개수가 한정돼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게임하는 도중에 이제 그 슬롯을 보충하거나 그럴 수 있고요. 그게 좀 특이하다고 할 수 있고, 그 말고는 뭐 소닉이나 마리오 같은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섞어 놓은 게임이다. 표절, 표절작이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뭐 게임, 게임의 이제 특성들은 그 게임 장르를 의미하니까 그걸 못 쓸 이유가 없죠. 못 쓸 수, 못 쓰면 안 되지. 쓸 수 있어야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그래픽 되게 좋습니다. 그래픽이 되게 예뻐서, 어, 내가 이, 바로 이전에 에일리언 있잖아요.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있었었는데 거기 그 금수새끼 보다가 여기 보니까 괴물들도 귀여워 보이네.
게임 난이도는 굉장히 어려운데 이제 주제는 되게 직관적이고요. 게임 주제는 그냥 직관적이에요. 보고 그냥 감동받을 수 있을 정도는 되고. 그 다음에 어 그래 퍼즐 요소가 좀 가끔 보면 좀 난해한 경우가 있어요. 대체적으로 그냥 무난한데 내 생각에는 백 퍼센트를 채우려고 그러면 좀 고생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 그렇죠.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조금 더 쉽게 해놓았으면 어떨까? 조금 더 쉽게 해줬으면 어떨까 싶어요. 특성을 얻거나, 그러니까 게임 진행에 도움이 되는 특성을 얻거나 하는 게 좀 더 쉬웠으면 어떨까? 난 물론 어려운 난이도로 했으니까 그렇게 된 걸 거고, 아마 쉬운 난이도나 보통 난이도로 하는 분들은 좀 더 쉽게 쉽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었겠죠. 요 뒤에 이제 오리와 도깨비불이라는 게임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안 갖고 있으면 나중에 이제 구할 때가 되거나 그러면 해보죠. 아무튼 좋은 게임임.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주인공 저거 우리 멍멍이 닮았어. 팔십팔 점 이 점이요. 어, 고평가 받을 만해요. 왜냐하면 뭐 예를 들면 이게 요 게임이 전략 시뮬레이션 같은 그런 게임이었으면 이제 경쟁작이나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랬을 텐데, 요런 게임들은 요즘에 이렇게 나오는 게 잘 없잖아요. 희소하면 또 그만큼 그 암묵적으로 가산점이 들어가는 거죠. 일단 게임이 나와야 되니까. 게임이 나와야 하지. 퍼즐 난해한 거하고 그 다음에 가끔 보스전에서 이렇게 즉사하는 거, 패턴 같은 거, 물론 이제 처음 하는 게임, 게임 처음 하는 입장에서 그걸 어떻게 알겠냐면은, 그걸 조금 더 편의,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편의를 봐줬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말고는 내가 아쉬울 만한 점이 생각이 안 나는 걸 보면 확실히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픽만 좋은 게임은 쓰레기예요. 그래픽만 좋은 게임은. 근데 그래픽도 좋으면은 좋은 게임인 거죠. 우리는, 오리와 이제 눈먼 숲은 그래픽도 좋은 게임에 들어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잘 만들었어요. 불량배님도 한번 직접 지금, 지금 세, 스팀에서 아마 세일하고 있을 겁니다. 세일하고 있을 거니까 한번 사서 해보시면 그것도 좋을 겁니다. 재밌네. 이런 거는 보는 것도 보는 건데요. 직접 해보면 또 그게 느끼는 재미가 있죠.
마피아 원이 그래요? 마피아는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이 게임하고 <laughs> 느낌이. 자, 아무튼 요걸로 끝. 요걸로 끝. 다섯 시 십 분에서 두 시간 반 다음에 언제죠? 일곱 시 사십 분인가? 음. 자, 요걸로, 요걸로 끝. 어, 오늘은 아마 방송이 더 없을 겁니다. 아니다, 아니다. 우리 이거 백 퍼센트 내가 못 채웠잖아. 그거를 내가 좀 더 할까? 이따가? 모르겠다. 일단 그건 상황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밤을 되게 늦게 잤, 어제 되게 늦게 잤거든요. 늦게 자고 오늘 그렇게 좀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잠을 좀 잘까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 마지막에 아니었으면, 아니셨으면 아마 여섯, 일곱 번 정도 더 죽었을 겁니다. <laughs> 혹시나 그걸, 설마 그걸 반사해서 올라가는 걸까 싶었는데, 일단 사는데 급급해가지고 그걸 제가 못 봤, 뭐, 그 시-, 실행을 못 해봤거든요. 어쨌건 말씀해 주셔서 해봤습니다. 덕분에 한 이십 분 좀 아껴집니다. 자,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방송 유튜브의 달마시안티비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